창세기 30장 1절에서 24절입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 거둘 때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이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나한테는 왜 이렇게 부족하게, 나한테는 왜 이렇게 힘들게, 나한테는 왜 이렇게 괴롭게 하실까? 안 해보신 분도 있겠죠. 그런 생각 전혀 안 하고 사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좀 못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이 공평하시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른 친구들은 다 좋은 걸 준 것 같은데 난 아닌 것 같아. 청년의 시기로 접어들면서는 더 그게 심각해졌어요. 더 내 자신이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이고 그랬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점차 점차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인생이 완전히 송두리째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바뀔까요? 기쁨으로 바뀌는 거죠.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생각하고 살면은 얼마나 그 삶이 불쌍합니까? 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걸 아니까 이제 살만하더라고요. 살만해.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세요. 물론 그 공평이라는 건 다 똑같이 좋은 걸 다 채워주신 그런 걸로 공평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평하심은 모든 자를 동일하게 사랑하신다 이 얘기예요. 나는 마음속에 저 사람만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이 못난 인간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의 느낌이 다르게 느껴질 것뿐이지. 오늘 말씀에서는 두 여인의 엄청난 시기심의 싸움, 그로 인하여 우리가 기대하고 기대하던 12아들이 단반에 <laughs> 속성으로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말씀 읽으면서 이게 얼마나 속성으로 이루어졌는지 잘 생각 안 하실 때 많았죠. 속성이에요. 아주 그냥 서로 그냥 경쟁이 붙어가지고 아들을 낳기 시작하는 겁니다. 심지어 자기 여종들까지 이제 데려다가 이제 아이를 막 낳기 시작해요. 다 사실은요, 이 말씀이 뭐 이런 노력이 생각해보면 뭐 나라를 구하기 위한, 영혼을 구하기 위한 신령하고 아름다운 경쟁이 아니에요. 그냥 오직 하나예요. 아이 낳는 이유가 있어요. 남편에게 사랑받으려고 해요. 남편에게 사랑받으려고. 아마 싱글들은 잘 이해를 못할 거예요. 아, 남편에게 사랑받는다는 게 뭐 별거 있냐. 그냥 같이 사는 게 사랑받는 거지. 살아보신 분들은 알아요. 그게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애가 있어야죠, 애가. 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애로 인하여 레아가 기고만장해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네 명이나 애를 낳은 거예요. 누나가, 아니 언니가. 그러니까 라헬이 오늘 어떻게 하느냐? 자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남편에게 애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야곱이 화가 났어요. <laughs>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어떻게 애를 만들어주냐? 그랬더니 그럼 내 여종하고 이렇게 상관하여서 내게 씨를 가질 수 있도록, 내 다리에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해달라 하고 부탁을 해요. 자, 하나님이요, 참 귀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하나님이 만약에 라헬에게 그냥 동일하게 그냥 임신하듯이 평범하게 그랬으면 레아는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됐겠다. 그죠? 이 넷이나 낳을 때까지 라헬이 아이를 못 가져. 어떻게 보면 라헬도 되게 불공평하신 하나님, 레아도 불공평하신 하나님, 왜 내 눈은 안 좋게 만들어가지고, 글쎄요, 왜 눈이 안 좋아서 싫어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즘에 자매들은 눈이 안 좋아도 돼. 왜냐하면 여기다 서클렌즈 끼면 돼. 그러면 사람이 다 총명해 보여. 눈이 작아도 돼. 이거 눈 뒤집으면 되니까. 그런데 <laughs> 이때는 눈이 좀 못났나 봐, 레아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별로 안 좋아하고 라헬을 좋아해요, 라헬을. 라헬이 다행히 애가 없어서 레아가 계속 채워줬어요. 근데 여기에 여러분 누가 개입하셨을까요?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하나님이. 참 감사해요. 창세기 30장 22절로 다시, 22절이 아니라 29장 31절, 창세기 29장 31절로 돌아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레아가 모함을 보시고 계십니까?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걸 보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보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다. 정말 신급의 임신 속도, 손만 잡아도 임신하는 레아의 그 놀라운 능력으로 인해서 정말 계속 놀랍게도 아이를 갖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실 근데 아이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는 않으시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의 결론 부분입니다. 라헬을 어떻게 하세요? 그래서 생각하세요. 30장 22절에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레아도 사랑하시고 라헬도 생각하시는데 마음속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은 나에게만 왜 이러실까? 하나님은 왜 나한테만 이렇게 눈이 안 좋게 만드셨을까? 하나님은 왜 나한테 임신 못하게 하실까? 그렇게 하고 살면 계속 그렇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 주시면 그때서야 조금 좋아지다가. 근데 하나님이 어차피 다 동일하게 사랑하신다 생각하면은 참고 견딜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참고 견딜 수 있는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깨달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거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거. 그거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왜 이렇게 나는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니까 이유가 있겠지. 이유가 있겠지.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니까 이유가 있겠지. 하나님이 날 사랑하니까 눈이 작은 이유가 있겠지. 진짜예요. 작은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 아내를 만나기 위한. 우리 아내는 눈이 크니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적절히 크게 나왔어요. <laughs> 적절히 적절히 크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레아가 이 라헬이 아이를 갖게 되는 시점을 한번 보세요. 30장 20절 말씀인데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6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자, 레아가요, 넷까지 낳았어도 마음에 불안함이 있었어요. 남편이 나 버리면 어떡하지? 근데 또 주고 또 주고 6명쯤 낳으니까 아, 이제 됐다. 6 아들이나 낳는데. 그래서 이름을 스불론, 만족한 거예요. 만족했어. 됐다. 이제 됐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라헬에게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열어주신 거예요. 태의 문을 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하나님 공평하세요. 하나님이 공평하시다는 거는 다 생각하고 계셔. 다 생각하고 계셔. 이 아들은 이 아들대로, 저 아들은 저 아들대로, 저 딸은 저 딸대로, 다 하나하나 그 모양 그 모양, 그 개성, 그러한 어떤 여러 가지의 삶의 그런 어떤 환경과 생각 또 성격 하나하나 보시면서 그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는 것을 볼 때 얼마나 귀한지. 하나님에게는 다 같이 이렇게 세워놓고 무 자르듯이 탁 자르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밸런스를 맞추시는 거예요. 밸런스를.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는 데 있어서 꼭 붙들어야 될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 나는 세상에서 부족하고 연약하다. 왜 그렇게 느낄까요? 외모 때문이에요. 제가 말하는 건 생김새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외모를 본다는 거는 나의 세상적인 이력, 내가 세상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의 나의 실력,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세상에서 그런 것으로 나를 판단하셨다면은 절대 레아와 라헬이 사랑받을 사람이 아니고 야곱이 사랑받을 사람이 아니고 내가 사랑받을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은 나의 무엇을 보실까요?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마음의 중심. 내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음을 기뻐하십니다. 기뻐하셔요. 오늘 이 예배에서도 여러분들의 무엇을 보고 기뻐하실까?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여러분의 마음. 세상에서는 어쩌면 환자다 그러면은 아유 어떡하나 어떡하나 그러겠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어떡하나 어떡하나 없어요. 하나님 보실 때는 다 똑같은 사랑받는 딸들이고 사랑받는 자녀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사실은 굉장히 뛰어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또 그 유대인들 중에 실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할례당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미혹하고 있었어요. 그랬을 때 갈라디아서 2장 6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해요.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유력하다는 게 뭐겠습니까? 외적으로 드러난 거에서 유력한 인물들, 예를 들면 뭐 나라에서 일하는 사람, 아니면 뭐 세상적으로 학적으로 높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다 라고 얘기를 해요. 세상의 외모로 인하여서, 세상의 외적인 힘으로 인하여서 절대 꿀릴 게 없어요. 할렐루야! 절대 꿀리지 마세요. 꿀릴 게 없어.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외모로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나는 세상에 대해서 꿀릴 거 없다. 꿀릴 거 없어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에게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내가 먼저 외모로 판단받지 않으므로 하나님을 대하는 삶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하여서도 내 삶의 중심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로는 삶의 방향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삶의 목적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나의 삶에 기쁨을 줘요. 세상에서의 목적은 뭡니까? 성공이죠. 세상에서 잘 사는 거, 세상에서 내 자녀들이 좀 인정받는 거, 그게 항상 목적이죠. 하나님은 외모를 취하지 않으시므로 내 목적은 이제부터는 세상의 성공이 아닙니다. 무엇이 우리의 삶의 목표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그 다음에 삶의 방향이 바뀌었으므로 그 과정도 바뀌어야 돼요. 과정도. 내 목적이 이제 성공이 아니니까 내 방향도 바뀌고, 또 그리고 뿐만 아니라 내 이 방법론도 바뀌어야 되니까. 방법론이 어떻게 바뀌어야 됩니까? 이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는 거예요. 어떤 겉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내가 소중한 사람들을 이렇게 함께 해나갈 때에 여기에 목적이, 아 그래 이걸 이용해가지고 내가 세상에서 좀 유명해져야지.
어이가 없는 거죠. 네, 어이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웃고 있지만 솔직히 우리가 외모를 중심으로 생각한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내가 목사를 하면서도 세상에서 목사로서 성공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을 바랄 수도 있어요. 내가 종으로 섬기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겉모습이 얼마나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방법도 우리가 늘 주님께 기도하며 주의 은혜만을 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은혜만을 구하면 돼요. 오늘도 무엇이 잘 되고 안 되고의 목표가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 소중한 사람들에서 하루가 온전하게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만족감을 누리는 결과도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는 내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아, 이 목사님 정말 좋은 일 하십니다. 그럼 막 귀가 간지러가지고 너무 좋아. 아우, 나는 왜 이렇게 잘하고 있을까? 막 못한다고 손가락질, 아우, 나는 왜 이렇게 못하고 있을까? 그게 아니라 오늘 나의 이 결과에서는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 가장 만족스러움이 되길 바라요. 세상에서 인정받는 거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생겨먹은 걸. 그렇게 생겨먹었는데 내가 어떻게 인정받을 수 있겠어요? 근데 그게 목표가 아니에요. 오늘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누었으면 충분히 잘한 겁니다. 잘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사실 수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이 외모를 우리를 향해서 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내 삶을 향하여서 살아간다면 이렇게 귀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실 레아도 그렇게 많이 애를 낳을 필요도 없었을 거예요. 야곱에게 사랑받아야지 사랑받아야 돼 하면서 6명이나 낳았어요. 그럴 필요도 없는데 저도 여러분도 그렇게 사랑받아야지 사랑받아야지 세상에서 그렇게 해봐야 별로 남는 거 없어. 내 칼슘만 다 나가. <laughs> 내 칼슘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부터 만족함을 누리시길 바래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그거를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겨운 시간 속에 있어도 하나님이 무슨 이유가 있겠지, 무슨 이유가 있겠지, 그렇게 붙들고 가시면 여러분과 제 삶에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은 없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